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은 국민의 힘으로 군부 독재를 끝내고 마침내 민주주의를 쟁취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시리아. 십삼 년간의 내전이 남긴 상처 위에 새로운 희망의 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하지만 폐허가 된 땅을 다시 일으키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죠. 세계 각국의 재건 전문가들이 하나둘 떠나버린 그곳에 끝까지 남아 시리아의 재건을 돕고 사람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진 단 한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시리아에서 전해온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나 아라산입니다. 오늘도 파리 센강이 한눈에 보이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센강을 바라보고 있으면 지난 이십 년간 이 도시의 변화를 지켜온 제 삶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저는 파리에서 도시계획 전문가로 살아왔거든요. 센강을 바라보며 제가 버린 그곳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를 보니 유세프, 대학 동창이자 지금은 시리아 임시정부 고위 관료죠. 라나, 고향이 당신을 부르고 있어. 그의 목소리엔 절박함이 묻어났어요. 내전이 끝난 시리아, 폐허가 된 도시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면 제 전문성이 필요하다는 거였습니다. 유세프, 나는 이미 여러 번 실패를 봤잖아. 시리아 재건이라는 게 정말 가능할까? 마음 한켠이 무너져 내렸어요. 십삼 년 전 파리로 떠날 때의 그 복잡한 감정들이 다시 밀려왔거든요. 고향을 버리고 온 죄책감과 동시에 거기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안도감. 각국에서 재건 전문가들이 모인다고? 미국, 유럽, 중국. 그런데 유세프가 한국 팀도 참여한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한국이요? 그 작은 나라가 중동 재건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겠어요. 결국엔 미국이나 중국 같은 강대국이 모든 걸 좌지우지하겠죠. 파리 동료들은 극구 말렸습니다. 지금 시리아는 너무 위험해. 내가 거기서 뭘 할 수 있겠어? 맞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가슴 깊숙한 곳에서 뭔가가 꿈틀거렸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질문들, 아직 풀지 못한 숙제들. 그날 밤 아파트 발코니에 서서 파리의 야경을 바라봤어요. 번쩍이는 불빛들 사이로 문득 어린 시절 다마스쿠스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할머니가 들려주시던 이야기, 아버지와 함께 걸었던 골목길들. 내가 돌아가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있을까? 다음 날 아침 저는 유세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유세프, 갈게. 하지만 약속해. 이번엔 정말 제대로 해보자. 수화기 너머로 그의 안도하는 한숨이 들렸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과 기대가 뒤섞인 채로 다마스쿠스 공항에 내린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십삼 년 만에 밟는 고향 땅이었거든요. 창밖 풍경이 충격이었어요. 폭격으로 무너진 건물들, 끊어진 전선들이 거미줄처럼 늘어져 있었고 신호등은 모두 꺼져 있었습니다. 거리마다 천막을 친 피난민들이 보였어요. 이게 내가 기억하던 다마스쿠스인가? 유세프가 마중 나왔습니다. 대학 때보다 훨씬 야윈 얼굴이었어요. 라나, 고생했습니다. 이곳은 여전히 혼돈 속에 있지만 다시 시작해야 해요. 그의 목소리엔 피로가 묻어났지만 의지만큼은 확고했습니다. 국제재건본부에 도착했을 때는 희망찬 분위기였어요. 각국 전문가들이 모여 재건 계획을 논의하고 있었거든요. 미국, 유럽연합, 유엔, 러시아, 터키, 중국, 그리고 한국팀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며칠 새 분위기가 급변했어요. 먼저 미국팀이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팀장이 말하더군요. 아이에스 격퇴라는 우리 임무는 끝났습니다. 본국에서는 더 이상 개입할 명분이 없다고 판단했어요. 정치적 부담과 불확실한 동맹 구조 때문이라고 했어요. 현실적이긴 했지만 씁쓸했습니다. 유럽연합팀도 마찬가지였어요. 지진구호 지원도 제대로 안 되고 시리아 정부와의 협조도 원활하지 않아서 실질적 재건이 어렵습니다. 행정적 난관과 내부 정치적 압박을 이유로 철수한다고 하더군요. 유엔팀은 더 솔직했습니다. 시리아 정부의 비협조, 구호물자 통제, 국제 제재로 인한 자금 운용 한계. 현지 주민들도 더 이상 우리를 신뢰하지 않아요. 터키팀마저 국경 지역 쿠르드 세력과의 갈등으로 더 이상 개입 명분이 없다며 철수했어요. 일주일 만에 대부분의 팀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중국팀과 한국팀뿐이었어요. 중국팀의 리웨이를 처음 만났을 때는 인상이 좋았습니다. 온화하고 친절했거든요. 라나 박사, 대규모 디지털 인프라 사업을 함께 진행해보면 어떨까요? 이런 프로젝트는 자본과 기술이 풍부한 나라가 주도해야죠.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시리아 재건에는 막대한 자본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필요했거든요. 한편 한국팀은 조용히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소규모 인프라 복구, 의료 지원, 태양광 발전소 설치. 솔직히 그때는 큰 주목을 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결국 강대국만이 진짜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거 아닐까? 작은 나라들의 선의만으론 부족하겠지. 재건 회의실에서 처음으로 한국팀과 마주했습니다. 팀장인 김지윤 박사가 발표를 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작지만 실질적인 변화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에 차 있었어요. 태양광 발전소 설치, 모바일 클리닉 운영, 전자정부 시스템 구축. 구체적인 솔루션들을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의외였어요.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이었거든요. 회의가 끝난 후 김지윤 박사와 개별 대화를 나눴습니다. 흥미로운 접근법이군요. 하지만 이런 대규모 재건에는 더 큰 자본과 네트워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제가 솔직하게 물었어요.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라나 박사님, 저희는 현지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려고 해요. 큰 건물을 짓는 것보다 사람들의 일상을 바꾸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적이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아요. 시리아 재건에는 중국이나 미국 같은 강대국의 개입이 필수적이죠. 제 말에 김지훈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 자본의 힘은 중요하죠. 하지만 라나 박사님, 재건이 성공하려면 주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어야 해요. 아무리 큰 건물을 지어도 정작 사람들 삶이 나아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저희는 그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답변과는 달랐거든요. 방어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작정 낙관적이지도 않았어요. 며칠 후 우연히 피난민촌 근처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곳에서 한국팀이 주민들과 함께 일하는 모습을 봤어요. 김지훈 박사는 직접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있었고 팀원들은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며 웃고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표정이 밝았어요. 저분들이 정말 진심인 건가? 마음 한켠에서 뭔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믿어왔던 효율성과 시스템 중심의 사고방식이 과연 옳은 건지 의문이 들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생각에 잠겼습니다. 파리에서 이십 년간 대형 프로젝트만 다뤄왔던 제게 한국팀의 방식은 너무나 새로웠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회의감도 컸어요. 아무리 진심이라고 해도 이런 소규모 접근법으로 시리아 전체를 바꿀 수 있을까? 다음날 리웨이와 점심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라나 박사, 한국팀 어떻게 보세요? 너무 이상주의적이지 않나요? 글쎄요. 진심은 인정하지만 규모 면에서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리웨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현실적이시네요. 시리아 재건은 대규모 인프라가 핵심이에요. 저희 중국의 경험과 자본이 필요한 시점이죠. 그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왜인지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김지훈 박사의 진솔한 눈빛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한 달이 지나면서 중국팀의 존재감이 압도적으로 커졌습니다. 리웨이는 시리아 정부 고위 관료들과 연일 회의를 가졌고 국가 네트워크 인프라 사업을 사실상 독점하게 됐어요. 저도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리웨이가 직접 제안했거든요. 라나 박사, 함께 시리아의 미래를 설계해 보시죠. 중국의 자본과 기술, 그리고 당신의 전문성이 합쳐지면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매력적인 제안이었어요. 베이징에서 가져온 설계도들을 보니 규모가 어마어마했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스마트 시티, 디지털 인프라. 정말 시리아를 이십일 세기로 끌어올릴 수 있는 프로젝트였죠. 중국 기술진들이 설치한 네트워크 시설들이 곳곳에서 가동되기 시작했어요. 시민들은 끊김없는 인터넷에 감탄했습니다. 와, 이제 정말 선진국 같아졌네요. 영상통화도 이렇게 깨끗하게 되다니. 주민들의 반응을 보며 뿌듯했어요.
이게 바로 진짜 재건이구나 싶었거든요. 그리고 며칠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시리아 국채가 온라인에서 자동 거래되어 사라지는 현상이 발생했다는 거였어요. 유세프가 급하게 저를 찾아왔습니다. 라나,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국채 거래 시스템에 누군가 무단 접근한 것 같아요. 무단 접근이요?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디지털 인프라가 구축되면서 모든 금융 시스템이 연결됐거든요. 문제는 이 시스템을 관리하는 건. 유세프의 말이 멈췄어요. 우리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설마 중국이 정말로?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리웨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중국의 자본과 기술력이야말로 시리아 재건의 핵심이라고 믿어왔는데 혹시 제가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설상가상으로 그 무렵 미국팀과 유럽팀의 철수 작업이 완전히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정말로 시리아를 도와줄 나라는 중국과 한국뿐이었어요. 그 무렵 김지훈 박사를 우연히 마주쳤어요. 그녀는 여전히 피난민촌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다른 팀들이 다 철수를 완료했는데 한국팀은 괜찮으세요? 저희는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요. 주민들과 약속한 프로젝트들을 마무리해야죠. 그녀의 목소리에 흔들림이 없었어요. 오히려 더 확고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저는 큰 프로젝트에만 집중하고 있는데 김지훈 박사는 여전히 사람들 곁에 있었거든요. 혹시 진짜 중요한 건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국채 증발 사건 이후 며칠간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유세프가 급하게 저를 불렀습니다. 라나, 피난민촌에 가볼 일이 있는데 함께 가지 않겠어요? 피난민촌에 도착하니 예상과 달리 활기찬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김지훈 박사가 땀을 뻘뻘 흘리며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주민 중 한 명인 사미르가 대답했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이제 밤에도 불을 켤 수 있겠네요. 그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십삼 년 만에 보는 진짜 희망의 표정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다가가서 김지훈 박사에게 물었어요. 이런 작은 시설로 정말 변화가 있을까요? 라나 박사님, 저기 할머니 보이세요? 그녀가 가리킨 곳에 한 할머니가 태양광으로 충전된 라디오를 들고 있었어요. 어제까지 그분은 바깥 소식을 전혀 몰랐어요. 이제는 뉴스도 듣고 손자들이 있는 터키와 통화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작은 변화인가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제가 그동안 시스템과 효율성만 생각하며 놓쳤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한국팀은 모바일 클리닉도 운영하고 있었어요. 혈압이 조금 높으시네요. 이 약을 드시고 일주일 후에 다시 와주세요. 이들은 단순히 의료 서비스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사미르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라나 박사님, 한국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처음엔 저희도 반신반의했거든요. 또 다른 외국인들이 와서 약속만 하고 떠나는 거 아닌가 싶어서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세요? 이분들은 달라요. 매일 와서 저희와 함께 일해요. 저희 이름도 다 기억하고 아이들과도 놀아줘요. 진짜 가족 같아요. 김지훈 박사가 아이들과 함께 한국어를 배우는 시간도 봤어요. 여러분 나라 시리아도 정말 아름다운 나라예요. 한국에서도 시리아를 응원하고 있어요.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자신들의 나라에 대한 자부심을 되찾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김지훈 박사와 대화를 나눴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이런 일을 계속할 수 있으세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한 명이라도 더 나아진다면 그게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그동안 추구했던 대규모 시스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말이에요. 한국팀의 진심을 목격한 후 며칠이 지났어요. 그런데 그날 아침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리아 시내 전체의 신호등이 동시에 고장났어요. 모든 교차로가 마비됐고 교통은 완전히 엉망이 됐습니다. 유세프가 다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라나, 이상해요. 중국 네트워크와 연결된 모든 시설이 동시에 오작동하고 있어요. 그때 김지훈 박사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라나 박사님, 혹시 네트워크를 오픈해 주시면 저희 기술진들이 정확한 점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날 한국 기술팀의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 충격적이었어요. 중국이 설치한 시스템에는 원격 제어 장치가 숨어 있어요. 언제든지 시리아의 모든 디지털 인프라를 마비시킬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금융 시스템, 통신망, 전력망까지 모두 중국이 원하는 대로 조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날 밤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한국팀이 발견한 증거들이 공개될 때마다 회의실 분위기는 미묘하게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유세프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재건이 아니라 침략이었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몇몇 관료들이 반대 의견을 내기 시작한 거예요. 너무 성급한 판단 아닌가요? 중국의 투자 덕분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잖아요. 경제부 차관인 하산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때 리웨이가 갑자기 회의실에 나타났어요. 온화한 미소는 사라지고 냉정한 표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해가 있는 것 같네요. 한국팀의 주장은 기술에 대한 이해 부족에서 나온 오해입니다. 하산 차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죠.
너무 성급하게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순간 뜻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재무부 국장인 아흐메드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저, 저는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리웨이 씨가 저에게도 돈을 주려고 했어요. 중국 프로젝트를 지지하면 큰 돈을 주겠다고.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리웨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하산 차관님, 당신도 받으셨죠? 스위스 계좌로요. 하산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저도 증언하겠습니다. 통신부 과장인 파리드가 일어났어요. 저에게도 뇌물을 제안했어요. 거절했지만 다른 사람들이 받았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리웨이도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온화한 가면이 완전히 벗겨졌습니다. 이건 모함이에요. 증거도 없이. 유세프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조사하면 다 나올 거예요. 결국 임시정부는 즉시 조사위원회를 구성했고 중국팀에게 철수 명령을 내렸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진짜 동맹은 크기나 자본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다는 걸 말이에요. 중국팀이 철수한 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멈춰버릴까 걱정했어요. 하지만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열렸습니다. 김지훈 박사가 저를 찾아와 함께 진짜 재건을 시작하자고 제안했어요. 저도 마음을 정했습니다. 우리는 힘을 합쳐 새로운 재건 계획을 세웠어요. 중국의 거대한 네트워크 대신 분산형 시스템으로 주민들이 직접 관리할 수 있는 소규모 인프라로 말이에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피난민촌의 태양광 발전소 확장이었습니다. 사미르가 직접 나서서 주민들을 조직했어요. 놀라웠어요. 주민들이 스스로 패널을 설치하고 유지보수까지 배워가고 있었거든요. 단순한 수혜자가 아니라 진짜 주인이 된 거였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클리닉의 디지털화였어요. 한국팀이 개발한 간단한 앱으로 건강 기록을 관리하고 의료진과 연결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태블릿을 들고 와서 손자와 화상통화도 하고 병원 예약도 할 수 있다며 신기해하셨어요. 그분의 환한 미소를 보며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걸 새삼 깨달았거든요. 전자정부 시스템도 구축했어요. 복잡한 대신 정말 필요한 기능들만 담아서 말이에요. 출생신고, 의료보험, 교육 등록. 주민들이 실제로 쓸 수 있는 서비스들이었습니다. 몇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피난민촌이 아니라 신시가지라고 불리기 시작한 거예요. 태양광으로 밝아진 거리, 깨끗한 의료시설, 아이들의 웃음소리. 김지훈 박사와 함께 그 거리를 걸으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이 모든 게 가능할 줄이야.
라나 박사님도 많이 변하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분 같아요. 맞는 말이었어요. 파리에서 왔던 냉철한 컨설턴트는 어디 가고 이제는 정말 시리아 사람이 된 기분이었거든요. 그때 사미르가 아이들과 함께 우리에게 달려와서 옆 마을에서도 저희처럼 하고 싶다고 한다며 기뻐했어요. 사미르의 얼굴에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이들이 다른 지역에 희망을 전파하는 주체가 된 거였어요. 그날 저녁 유세프와 만나 식사를 했습니다. 그는 제가 돌아와 줘서 고맙다고 했고 저는 이곳에서 진짜 중요한 걸 배웠다고 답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줄 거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에요. 이제 이곳이 제 진짜 집이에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저는 시리아를 떠나온 게 아니라 진짜 시리아를 찾기 위해 돌아온 거였습니다. 일 년 후 다마스쿠스 신시가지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재건 현장 곳곳에 시리아 국기와 태극기가 나란히 펄럭이고 있었어요. 유세프가 단상에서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 감격이 묻어났어요. 우리는 진정한 동반자를 만났습니다. 크기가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와 함께해준 친구들을 말이에요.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주민들의 얼굴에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김지훈 박사 옆에 서서 그 광경을 바라봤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풍경이었습니다. 사미르가 아이들과 함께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아이들이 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거대한 희망이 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김지훈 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라나 박사님, 일 년 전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세요? 물론 기억났어요. 그때 저는 한국 힘을 무시했었죠. 작은 나라가 뭘 할 수 있겠냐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때의 저는 정말 바보였어요. 크기만 보고 진심은 보지 못했으니까요. 아니에요. 라나 박사님도 변화를 선택하셨잖아요. 그게 가장 용기 있는 일이었어요. 준공식이 끝난 후 피난민촌. 아니, 이제는 신시가지를 걸었어요. 태양광 패널이 반짝이는 지붕들, 깨끗한 진료소, 아이들이 뛰어노는 놀이터. 한 할머니가 저에게 다가와 손을 잡으시더군요. 라나야, 네가 우리에게 돌아와 줘서 고마워. 할머니의 주름진 손이 따뜻했어요. 그 손길에서 고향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와 통화했어요. 파리로 돌아오라는 말씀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셨습니다. 라나, 내가 찾고 있던 게 바로 이거였구나. 네, 엄마. 저는 시리아를 떠난 게 아니라 진짜 시리아를 찾으러 온 거였어요. 어머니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진짜 재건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란다. 맞는 말씀이었어요. 건물을 짓는 것보다 마음을 잇는 게 더 중요했거든요. 며칠 후 김지훈 박사가 한국으로 돌아간다고 했어요. 새로운 프로젝트 때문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나눴어요.
라나 박사님, 정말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어요. 저야말로요. 김지훈 박사님 덕분에 진짜 중요한 걸 배웠어요. 그녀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힘은 사람이에요. 라나 박사님도 이제 그런 사람이 되셨고요. 비행기가 떠나는 걸 보며 생각했어요. 진짜 큰 나라는 위기에서 친구가 되어주는 나라라는 걸 말이에요. 그로부터 몇 개월 후 저는 다른 지역의 재건 프로젝트를 맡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앞장서서 시리아의 경험을 전하는 역할이었어요. 마지막 장면. 저는 신시가지 태양광 발전소 옥상에 서 있었습니다. 시리아 아이들이 제 주위로 모여들었어요. 그들의 눈에 희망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라나 선생님, 우리도 다른 나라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한 아이가 물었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야. 이제 우리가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이 됐거든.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리아는 더 이상 어둡지 않았습니다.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 순간 문득 김지훈 박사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한국의 힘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다. 정말 그랬어요. 한국은 거대한 자본이나 압도적인 기술로 저희를 도운 게 아니었습니다. 진심과 끈기, 그리고 함께하려는 마음으로 우리 곁에 서 있어 줬거든요. 이제 저도 압니다. 진짜 큰 나라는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로 결정된다는 걸 말이에요. 한국이 바로 그런 나라였습니다.
라나가 깨달은 것처럼 진정한 동반자는 땅 덩어리가 가장 큰 나라가 아니라 가장 진실한 나라입니다. 한국이 시리아에 보여준 건 바로 그런 진심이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